안녕하세요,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가을 그리고 겨울을 준비하면서 야금야금씩 구매했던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총 8가지 아이템을 준비했고요. 실패템, 애매템, 성공템 이렇게 아주 솔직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자세한 신체 사이즈는 항상 영상 더보기란에 기재를 해두고 있고요. 지금 띄워드리는 카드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의 쇼핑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시작해볼게요. 짜잔! 첫 번째 제품이에요. 첫 번째 제품은 민트 컬러와 요 그레이 컬러의 색상 조합이 되게 유니크한 니트 가디건 제품입니다. 온라인에서 구매를 했고요. 저는 사실 얘 컬러보다는 아이보리랑 핑크가 섞인 수채화 같은 컬러의 제품이 있었는데 이 색상 조합이 조금 더 유니크하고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조합인 것 같아서 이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얘를 구매한 이유가 어깨 선이 어깨 라인에 딱 와있고 어깨에 부담스럽지 않게 살짝 퍼프가 들어가 있어서 잘만 맞으면 핏이 되게 예쁘고 날씬해 보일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근데 받아보니까 색상이 사진보다 너무 연하고 약간 밋밋하다고 해야 될까요? 되게 유니크하고 되게 진한 민트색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요 그레이 컬러가 포인트가 되어 있는 게 뭔가 곰팡이 핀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물론 예쁘거든요? 조합 자체가 예쁜데 뭔가 곰팡이 핀 것 같이 드문드문 이렇게 나 있는 거예요. 사진상으로는 그레이 컬러나 민트 컬러 색상이 다 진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별로 안 들었는데 받아보니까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사진상으로는 보풀이 많이 안 날 것 같은 탄탄한 재질의 니트 가디건인 것처럼 보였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보풀이 정말 잘 날 것 같은 재질의 니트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걸 입고 어딜 나간 적이 없는데 받아봤을 때부터 이미 보풀이 보슬보슬하게 올라와 있는 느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그리고 착용을 했을 때도 어깨나 이런 부분이 너무 딱 맞게 들어가서 제가 생각했던 핏이 <laughs> 아닌 거예요. 저는 살짝 여유가 있는 그런 핏을 원했는데 이건 제가 사이즈를 미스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딱 맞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조금 아쉬웠고 니트 가디건이다 보니까 가슴 벌어짐이 있어서 조금 더 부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아쉬웠어요. 그리고 얘 가격이 33,000원인데 니트 재질을 생각했을 때 이 보풀 올라오는 걸 감당을 해야 된다는 걸 생각했을 때 비싸다? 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얘를 약간 실패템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쉬움이 많은 제품이었어요. 두 번째는 짜잔! 자연스러운 주름이 포인트인 웨스턴 부츠 제품입니다. 이 아이는 스타일난다 제품이고요. 제가 스타일난다 쇼핑몰을 되게 좋아해요. 전반적으로 유니크한 아이템들이 많기도 하고 코디가 되게 다채로워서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재밌거든요. 그래서 스타일난다를 구경을 하다가 제가 웨스턴 부츠를 갖고 싶기도 했고 두꺼운 종아리나 발목 때문에 부츠를 사기 조금 어려운 편인데 얘가 통이 조금 넓은 편에 속하는 아이라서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앞코가 스퀘어 라인이고 뒷굽이 조금 높은 편인데 앞굽까지 있어서 그렇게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진 않았고요. 전반적으로 각이 진 약간 chunky한 느낌의 부츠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이 이게 제 다리랑 별로 안 맞는 것 같은데 발목이 들어가는 여기 통이 되게 좁게 느껴져가지고 한 사이즈를 up을 시켜서 구매를 했는데도 처음에 못 모르고 와서 바로 신어본다고 왼다리로 이렇게 신어봤는데 진짜 여기 발목에서 너무 꽉 끼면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안 들어가고 빠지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막 억지로 막 넣으려고 못 모르게 이렇게 딱 넣었다가 발목만 빠져나가니까 전반적인 사이즈 길이감도 괜찮고 종아리도 잘 맞는 편이었는데 와, 뺄 때 정말 너무너무너무 힘들게 뺐거든요. 거의 울면 눈물이 맺히면서 예쁜데 반품을 해야 하나? 이러면서 되게 속상했던 그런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스타킹을 신고 나서 부츠를 신어주니까 괜찮더라고요. 그 마찰을 줄여주는 양말이나 스타킹을 신고 신어주니까 잘 들어가는데 그게 아니고서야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기장감이 통통한 종아리가 딱 보이는 그 지점까지 올라와서 뭔가 조금 더 통통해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아쉬웠어요. 그리고 처음 신자마자 발견한 건데 여기 부분이 검은 부츠인데 하얗게 마감이 미흡한 부분이 있거든요. 바로 신으면 바로 보이는 부분이라서 뭔가 기분이 불편했어요. 근데 두 개 다 보니까 둘 다 그렇더라고요. 제품 자체가 약간 미흡한 편인 것 같아요. 저는 반품 교환을 되게 귀찮아하는 애라서 이 제품은 아마 스타킹 신어줄 때나 아니면은 가끔씩만, 아주 가끔씩, 아니면 코디용으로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짜잔! 니트 재질의 워커 제품이에요. 제가 가을, 겨울 옷들 코디할 때 그냥 저렴한 거 사서 한철 막 신으려고 구매를 했던 제품이었고요. 에이블리에서 가격 비교를 하면서 그냥 좀 저렴하게 괜찮아 보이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발목이 두껍기 때문에 일반 다른 워커나 부츠들은 되게 발목이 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 발 중앙부터 발목까지 다 니트 재질로 되어 있어서 신고 벗기 편할 것 같아서 얘로 골랐습니다. 저는 워커 제품이라서 한 사이즈 크게 신어야 좋을 것 같아서 한 사이즈 up을 해서 시켰는데 많이 크더라고요. 약간 헐떡헐떡 되는 느낌? 근데 저는 깔창 하나 넣어주고 그냥 코디용 정도로만 신어줄 생각이라서 그냥 신을 예정이고요. 구입하실 분들은 정 사이즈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신발 자체는 되게 가볍고 그냥 기본적인 디자인이라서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 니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사실 니트라기보다는 그냥 뭔가 밴딩에 가까운 느낌? 그리고 저렴한 아이다 보니까 잘 늘어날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2만원대 워커라서 이 가죽 부분이 그렇게 고급스럽다거나 좋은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한철 신고 버릴 만한 그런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그냥 편안한 신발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저렴한 가격에 한철 신을 워커가 필요하신 분들만 구입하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네 번째 제품은 짜잔! 겨울철에 이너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목폴라 제품 컬러별로 4개를 구매를 했어요. 저는 사실 목폴라 없이 겨울을 보낼 수 없는 병에 걸려있거든요. <laughs> 이런 핏되는 목폴라를 가지고 계시면 겨울철에 상의 하나만 입기 좀 뭐할 때 이너로 입어주시기 되게 좋고, 포인트 주고 싶을 때도 이너로 착용하시면 되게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이거든요. 저한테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정말 정말 필수템인 아이템 중에 하나인 목폴라 제품입니다. 작년 겨울에 제가 이 목폴라를 처음 영접하고 블랙이랑 화이트 컬러 여러 장을 구비해두면서 정말 정말 겨울을 잘 났거든요. 그래서 이번 겨울은 블랙이나 화이트 컬러는 이미 있으니까 올해까지 잘 입고, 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다른 컬러들을 많이 소장해두면서 바꿔가면서 입고 싶어가지고 포인트 컬러들을 많이 구매를 했어요. 이 제품들은 몸에 딱 달라붙는 슬림 핏 제품들이라서 단독으로 입진 않을 생각이고요. 다 레이어드해서 입을 생각입니다. 스판기가 있지만 완전히 쫙쫙 늘어나는 그런 제품은 아니고 적당히 몸을 감싸주는 느낌의 제품이라서 예쁘게 단독으로 입어주시고 싶으시다면 5, 반까지 추천을 해드리고, 저처럼 레이어드용으로만 입기를 원하신다면 77 사이즈 정도까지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어깨 부분이 조금 작아서 어깨가 살짝 낑기긴 하는데 레이어드 할 때는 이게 크게 상관이 있는 문제는 아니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완전히 편한 느낌은 아니라서 애매한 아이템으로 두었어요. 그리고 사진에서 봤을 때보다 색상이 조금 진한 느낌? 조금 더 탁한 느낌? 이 들어서 조금 아쉬웠는데 많이 다른 편은 아니라서 그냥저냥 만족하면서 입을 생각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짜잔! 화이트 컬러의 어깨 퍼프와 팔뚝에 밴딩이 들어간 세련된 느낌의 블라우스 제품이에요. 얘는 h&m 제품이고요. 사이즈는 S 사이즈예요. h&m이 외국 브랜드라서 그런지 사이즈가 전반적으로 좀 넉넉하게 나온 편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입어보고 구매를 했는데 M 사이즈를 입어봤을 때 충분히 맞았는데 여기 팔뚝 부분이나 어깨 퍼프가 조금 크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완전 딱 맞게 슬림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S 사이즈 구매를 했어요. 근데 소매는 조금 타이트하긴 하더라고요. 소재는 바스락바스락 되는 면 소재이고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자켓이나 트렌치 안에 입어주고 실내에서 자켓 벗어주면 딱 이 상의 자체만으로도 포인트가 되는 그런 아이템이랄까요? 세련된 느낌을 연출하고 싶으실 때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가격도 되게 괜찮았어요. 2만원대 후반 정도였거든요. 굉장히 만족하는 아이템입니다.
여섯 번째 제품이에요. 여섯 번째 제품은 요 그레이 컬러의 완전 오버핏의 맨투맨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오버핏 중에서도 조금 더 큰 편에 속하는 남성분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완전 박시한 느낌의 제품입니다. 기장감도 넉넉하게 긴 편이라서 운동하실 때 레깅스 위에 입으셔도 엉덩이를 충분히 덮어주는 기장이기 때문에 저랑 비슷한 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저보다 작으신 분들은 운동할 때 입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리고 넉넉한 사이즈다 보니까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어서 손이 정말 많이 갔던 제품이에요. 받아봤을 때 생각보다 어깨 라인이 많이 떠가지고 조금 거슬리긴 했는데 완전 박시하게 입으려고 산 제품이라서 그러려니 하고 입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소매 부분도 완전 벌룬 라인으로 넓게 퍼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여리여리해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핏이었어요. 하지만 하나 아쉬웠던 게 중앙에 영문 레터링에 뒤집었을 때 보이는 그 부분, 마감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부분이 자꾸 떨어지더라고요. 자꾸 떨어져야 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마감이 아쉽다는 점? 근데 이 부분도 옷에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니고 핏에 크게 또 영향을 주는 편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족을 하는 제품인데 이런 마감 부분에서 아쉬움을 많이 느끼는 분들께는 조금 생각을 한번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제품은 짜잔! 복실복실한 후리스 제품이에요. 얘는 탑10 제품이고요. 사이즈는 100 라지 사이즈예요. 얘는 제가 산 건 아니고 친구가 저한테 선물로 구입을 해줬던 제품인데 탑10에서 1+1 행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친구가 구매를 해서 저한테 그냥 선물을 해줬던 제품이었고요. 생각지도 못한 블루 컬러를 받았는데 이 블루 컬러가 저한테 되게 잘 어울리는 여름 쿨 톤 재질의 <laughs> 블루 컬러더라고요. 이런 컬러가 겨울에 입으면은 차가운 듯한 느낌이면서 러블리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흔한 컬러의 후리스가 아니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만족했던 제품이었어요. 사이즈도 100 사이즈 구매하니까 너무 핏되지도 그리고 너무 크지도 않은 알맞은 사이즈의 핏이라서 너무 좋았고요. 안감도 다 이렇게 복실복실한 털로 되어 있어서 되게 따뜻하고 좋았어요. 운동 갈 때나 슈퍼 갈 때 아니면 조금 캐주얼한 자리에서 편안하지만 조금 더 꾸민 느낌이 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라서 너무 만족하는 제품이었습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짜잔! 블랙 컬러의 크롭 기장 니트 제품이에요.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는데 제가 크롭 기장을 되게 좋아해요. 제 체형에 잘 맞기도 하고 날씬해 보이는 편이라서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터틀넥 니트 제품이 있길래 구매를 했습니다.
기장은 배꼽이 5cm 정도 되는 기장이고요. 이거 입고 손 들면은 여기 안으로 바람이 숭숭 <laughs> 들어오는 그런 니트라서 겨울에는 이너를 꼭 착용하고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핏은 이렇게 손 들면 팔뚝 부분부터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라인이 되게 매력적인 아이템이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좋았던 거는 어깨 선이 없이 떨어져서 제 어깨 라인에 맞게 탁 떨어지는 핏이 마음에 들었고, 재봉선이 어깨 라인 바깥쪽으로 떨어져서 이 무거운 부분이 촥 내려앉으니까 어깨 라인이 딱 맞게 떨어지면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핏이에요. 그리고 팔뚝 부분이 사이즈가 많이 넉넉한 편이라서 부담이 없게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니트 재질은 보풀이 많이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고 다소 빳빳할 수 있는 재질이에요. 그래서 조금 목 부분이나 까실까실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민감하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 아이템이기도 해요. 근데 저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이 크롭 기장이기도 하고 블랙 컬러는 무난하니까 다른 옷들이랑 같이 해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만족하는 아이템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구매한 8가지 패션 아이템들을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도 겨울을 맞아서 열심히 쇼핑을 하고 계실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즐겁고 유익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댓글창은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하는 공간이니까요. 궁금하신 점이나 하고 싶으신 말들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읽고 확인하고 하고 있으니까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